운영 정책 위반 개정에 대한 게임 이용 제한 안내 일 차가 떴습니다. 일 차예요. 이 차, 삼 차도 있겠죠? 일단은 내용을 보면 일 차 조사가 완료되어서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. 모든 악용 문제에 대한 조사가 완료된 것은 아니지만 우선적으로 완료된 내용에 대한 안내 준비, 이거는 무조건 했었어야 된 겁니다. 일 차 조사. 자, 이번 일 차 조사에서는 퀘스트 요일 던전 접속 보상, 악용하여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아이템 및 골드를 획득한 기록에 대한 조치 진행. 이렇게 해서 제재 계정수가 이천이백십육 개, 이천이백십육 개. 보관함 거래소 골드 abusing. 오케이. 좋네요. 좋네요. 발음은 죄송합니다. 지금 혓바늘 돋아가지고 발음이 안 좋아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결제 abusing, 이것도 조치가 진행되었습니다. 한 가지 이상의 비정상적인 게임 진행 기록이 확인된 경우 더 큰 문제에 대한 조치가 진행. 이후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조치를 진행할 예정. 오케이. 그 다음에 제보 부탁, 영구 이용 제한, 이렇게 칠백십일 개 이렇게 떴네요. 이렇게 많다. 그 다음에 이백십육 개 많다. 그 다음에 천이백팔십구 개 칠 일 이용 제한. 그 다음에 이렇게. 그래, 야, 이건 잘했다. 이건 잘했다. 어, 이건 잘했다. 음. 일단은 일 차니까 완료되는 대로 또 이 차, 삼 차 나오겠죠? 그거 기다리겠습니다. 저는 여태까지 이거 기다렸어요. 이거 잘했다. 이거는 좀 늦은 감이 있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한 거 잘했어. 오케이, good. 이거는 칭찬한다. 잘했다, 새끼들아. 음. 잘했다. 잘했다. 그니까 좀 처음부터 잘하지. 봐봐, 수고했다, 나이스, 고생 많으셨습니다, 이러잖아. 잘했다. 오케이, 잘했어. 잘했어. 오케이. 늦은 감이 있지만 칭찬할 건 칭찬합시다. 그쵸? 자, 일단 들어갑니다. 저는 게임. 굿자.